칼빈대죠. 뒤쪽 건네줬습니다. 박스 안쪽 잡고 열고 오른발 들어갑니다. 오늘은 나현서가 해결해줍니다. 스코어 1대0 칼빈대입니다. 내려앉은 경희대학교의 수비를 응징하고 있는 칼빈대의 정교한 공격입니다. 자, 여기서 좁은 공간이었습니다만 수비 타이밍을 빼앗고 오른발 슈팅까지 잘 가져갔고요. Far post가 아니라 니어 포스트를 바라보면서 이번엔 역시나 또 골키퍼의 허를 찌르는 나현서의 슈팅 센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뒤로 뺐습니다. 경희대학교가 이렇게 지금 점유율을 가져온 건 좋은데요. 앞으로 좀처럼 전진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거 높이 되었는데요. 박스 안쪽입니다. 들어갔어요. 순식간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른 침투로 이재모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뒤에서만 공을 돌려서는 득점을 만들 수 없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한 번에 앞으로 뛰었고요. 중계 카메라보다도 빠르게 뛰어가서 이 공을 발에 갖다 댔던 이재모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1대1이 됩니다. 경희대학교 팀 컬러 확 했는데 안성현의 너무나 좋은 슈팅이었는데 이 공을 막아냈고요. 다시 굴절, 장영웅 펀칭 멀리 가지 못했고 골대! 자, 그리고 박스 안쪽! 지금은 손에 닿았다고 항의를 했는데 주심이 봤어요. 페널티킥입니다. 주심이 보고 있던 각도에서 정확히 보였고요. 저희 중계 카메라도 동일선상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명확하게 손에 닿는 장면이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네, 승부차기의 영웅이 필드 플레이어로 돌아오는군요. 이 장면 일단 다시 보시죠. 여기서 일단 처리 안 됐고요. 아, 첫 번째 헤더는 골대를 맞고 나왔어요. 박강륜. 그리고 걷어낸 공이 제대로 맞지 않으니까 끝까지 물고 늘어졌고 이 슈팅! 이건 확실히 손에 맞았습니다. 아, 좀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 교체 투입된 안성현 오른발로 갑니다. 들어갑니다. 안성현의 페널티킥 득점. 2대1을 만드는 칼빈대학교입니다. 안성현이 자기가 이제 하프라인으로 가져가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걸 것 같아요. 네, 주심 선생님 공 제가 들고 갈게요. 시간 끄는 거 아닙니다. 확실하게 또 어필을 해주고 또 기뻐할 땐 기뻐해주고.